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가 이제 오기 시작했네요.
네.
네,
장마권에 뭐 들어갔다고 저쪽 그 뭐 중부 쪽에는 막 굉장히 많이 왔대, 비가.
네,
그래서 빗소리가 아마 또닥또닥 또 우리가 공부하는 이 서클에서는 밖에 빗소리가 참 좋잖아.
네, 네.
좋습니다.
근데 적당히 와야 되겠죠?
네.
네,
무엇이든 적당히가 가장 아름답죠.
네,
네.
가장 힘들지만 아름답잖아요.
네.
우리도 그래서 사주 팔자라는 형국 안에도 오행이 적당하게 균형을 잡고 있어야 되겠죠.
네.
네,
아, 그래서 적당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지만 중요한 얘기죠.
네,
말이죠. 그렇죠? 자, 어, 이제 빗소리가 살짝씩 오니까 한번 들으면서 해보자고요. 자, 지금 세보님이 어떤 여자분 사주를 가지고 오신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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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아, 그런데 어, 이 여자분의 그 이제 직업, 직업에 대한 어떤 그 환경에 대해서 대화를 하다가, 어, 이거 녹음합시다 라고 한 거죠?
네, 네.
오케이. 자, 이 사람, 이 여자분의 기질이 어떨까? 성향 기질이 어때요? 여러분들 보실 때는. 음.
기질이 이제 양기운도 강하고 해서 또 병화일간에
음. 양기운이 상당히 강하네요.
네, 양기운이 상당히 강합니다.
상당해요.
네.
음, 그래서 기질적으로 파워가 있으실 것 같고, 네, 아니요, 강합니다.
네. 음. 음. 네. 갖고, 어, 추측이시다.
<laughs>
어, 어, 예.
이분은 병화일간인데요. 지금 주변에 자기의 세력인 불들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뭐 연지에 있는 큰 불 사화가 또 이분한테는 녹으로 잡혀 있어서 머리도 굉장히 좋은데요. 또 갑진 백호에다가 또 일지에 오화라고 하는 장성을 양인으로 깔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아까 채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기질은 굉장히 강하고 이거를 잘못 사용하면 다소 난폭성도 있고 누군가한테 통제받는 거를 아주 싫어하시는 분으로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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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참 표현이 좋으시네.
네,
일취월장.
일취월장.
와, 그냥 무소의 뿔로 가겠다 이거야 지금.
네.
자, 지금 말씀하셨듯이 이 사람이 여자인데 큰 불로 병화로 태어났어.
네.
주변에 양기운이 어마무시해.
네.
네.
그러니까 일지의 오화가 장성살인데 양인으로 웃고 있으니까 더 강해졌다.
네.
네,
네.
역마살이 양 사이드에 붙어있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파워라든가 강력한 그 밀어붙이는 힘이 굉장하겠다.
네,
네.
또 월주에 백호대살 갑진 맞죠?
네.
네.
아, 백호격이야. 에? 아니, 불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형국이야. 그래서 와, 또 불바다잖아.
네, 네.
네.
성격도 화끈할 테고.
네.
자, 그래서 최고님이 아주 조그만 말로 사주도 안 불렀어요.
네.
사주 이렇게 알려주신 거죠?
네.
네, 알고 있었어요. 자, 요저, 요렇게 이제 운을 띄우고 제가 사주를 한번 불러드릴 거예요.
네.
네.
정화의 사화 정사년,
정화의 사화 정사년,
갑목의 진토 갑진월,
갑목의 진토 갑진월,
병화의 오화 병오일,
병화의 오화 병오일,
병화의 신금 병신시.
병화의 신금 병신시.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병화일간이잖아.
네.
큰불. 주변에 불기운이 대단하죠?
네.
어유, 뭐 비겁 우리가 그렇죠?
네.
비견 겁재가 대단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파워가 붙기 시작해요.
네.
일지의 오화 장성살이요 양인살이요로 또 파워가 붙었고, 월주의 갑진 백호살로 또 파워가 붙고, 양기운 강하고 역마살 양사이드에서 또 파워가 붙고, 저 연지의 사화가 녹이죠?
네.
파워가 더 붙어버린 거죠?
네.
아, 이거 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분이 어, 우리가 그러죠? 제가 대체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 우리나라 직종에서 팔십 퍼센트는 샐러리맨.
네.
그렇죠? 월급 받는 이십 퍼센트는 상업이나 사업을 하는 프리.
네.
프리랜서죠?
네.
아, 그래서 사실은 이십 퍼센트 안에 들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거기 자칫 발들였다가 패가망신하고 하죠.
네.
맞죠? 네. 자, 근데 이분 기질을 봤을 때는 이십 퍼센트에 들을까요? 팔십 퍼센트에 들을까요?
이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에 들어야 됩니다.
이십 퍼센트에 들어야 돼.
네.
근데 아까 예월님이 기똥찬 얘기를 하나 하셨거든?
네.
아니, 저희가 배우기를 군비쟁재라는 걸 배웠어요. 그런데 그랬더니 군비쟁재는 입을 이제 조그맣게 하면서 쫙 튀어나오면서 얘기하시잖아, 원래.
네.
군비쟁재는요 하면서 작은 재물, 일지 신금을 놓고, 아, 시지 신금을 놓고 비겁들이 서로 막 싸우는 거죠.
네.
서로 뺏어 먹으려고.
네.
이러면 손재, 관재 온다 그랬잖아.
네. 네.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이십 퍼센트 안에 들면 큰일 나겠네요. 맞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사람 성향이 죽어도 나는 그 짓을 못하겠다. 곱살지 못하겠다 나는.
네,
어? 복종 못하겠다. 이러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 사주에서 더 깊이 들어가서 찾아내야 될 게 있죠?
네.
자, 그 키는 뭘까요? 해보세요. 이분이 해법을 풀 수 있는 방법은. 네.
네.
이분이 해법을 풀 수 있는 거는 이 사주에 보면은 월지에 진토라고 하는 아주 식신이 아름답게 놓여져 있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아우, 용신격이죠?
예, 예.
네.
그래서 그 식신이 화개로 잡혀 있으니 그것도 딱 직업궁에 잡혀 있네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화개를 써서 본인이 그 전문적인 라이센스를 가지고서 식신이잖아요.
네. 음. 음. 음.
네.
그러면 음식 조리장, 주방장을
음. 음.
음,
한다든지 그러면 주방장은 요즘 상황으로 봤을 때는 함부로 이렇게 막 터치를 한다든지 제재 조치를 받는다든지 그러지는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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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좋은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분만이 그 공간에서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요, 뭐 중국집 중화요리 다는 아니에요.
네. 네네.
제가 아는 중화요리는 주방장 파워가 대단해서 사장님도 함부로 못해요.
네.
아,
음, 맞아요.
그래서 막 심지어는 사장님 뒤에 가서 그래. 어, 내가 더럽고 더러워서 내가 이거 기술을 배워서 내가 하든지 해야지 막 이래. 자,
맞아요.
예, 예.
네.
이분이 여자야. 이런 캐릭터는 어떨까요? 호인님이 잘 아시겠 텐데. 자, 이런 캐릭터는 어떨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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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웨딩샵을 갔어.
네.
웨딩샵. 근데 거기 웨딩샵 사장은 경험이 별로 없어.
아,
그런데 실장을 뒀는데 실장이 프로야, 프로.
네네.
네.
네네.
그분이 모든 거를 막 그냥 리드하고 하면은 그 사장님이 실장님을 존경을 안 할 수가 없겠죠.
네.
네.
네네.
이분이 군비쟁재니까 사업이나 상업은 조심하십시오. 안 되겠어요. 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자기 재주를 가지고 자기의 프로, 프로다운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서 어깨 딱 펴고 하는 거야.
음,
어때요? 그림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그런 해법도 있다는 얘기죠?
네.
네.
이해되셨죠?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종교인이 돼도 돼요.
네, 그러네요.
음, 네.
음,
종교인으로서 딱 앉아가지고서 많이 설해주고 긍휼해주고, 그렇죠?
네.
넓게 베풀어주고.
네.
네네.
이해되셨죠?
네, 네.
네네.
예, 자, 오늘 요거 공부한 거니까 저 채번님이 조금 그 수고하셔가지고 그 좀 전달 좀 해드리세요.
네. 네.
아셨죠?
네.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